40번 배출 개수 적용에 있어서 열 공급자가 간접 배출 개수 또는 이와 관련된 자료를 관리업체에게 제공할 수 없는 경우 스팀을 관리하는 업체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쓰세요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나 열, 스팀 이런 얘기 나오면 전기나, 그죠? 우리 이 얘기도 하죠. 전기나 우리 뭐 열이나 스팀 이거는 하면 이거는 무슨 뭐 어디서 하는 거야? 이거는 간접 배출이잖아. 우리 많이 배웠잖아. 직접 배출이 있고 간접 배출에서 간접. 그 간접에 대한 거 우리 얘기하는 거잖아요. 자, 그래서 해설 보면 배출 개수 적용에 있어서 열 스팀 공급자가 간접 배출 개수 또는 이와 관련된 자료를 관리업체에게 제공할 수 없는 경우 스팀을 관리하는 업체는 어떻게 한다라는 거야? 센터가 고시하는 간접 배출 개수. 센터가 제시하는 건 뭐야? T2잖아. Tier 2. 그죠? 얘를 갖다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쭉 읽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. 납 생산 공정 중에서 소결, 제련 공정의 순서를 써라. 그죠? 우리 여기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아까 철도 나와 있지만 모든 공정 순서는, 그죠? 저도 뭐 솔직히 얘기해서 다 못 외워요. 그죠? 못 외운다라는 거는 이게 쫙쫙 안 나온다라는 거죠. 내용은 다 알고 있지만은. 자, 근데 뭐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잖아. 충분히. 또는 뭐야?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런 것도 물어봤잖아요. 우리. 이렇게 가로 하는 거 아닙니까? 여기 뭐가 들어가느냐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. 이건 조금 우리 빡빡하지만은 공정 순서 알아야죠. 그래서 나온 겁니다. 그래서 맨 처음에는 원료 준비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소결하고, 그죠? 소결이 뭐야? 작은 알갱이로 만드는 거잖아. 그 다음에 제련하고, 그 다음에 침전. 침전해서 하면서 거기서 이제 화학 반응에서 납으로 갖다 붙잖아. 그죠? 자, 이런 침전조까지 돼 있고, 그 다음 문제도 뭡니까? 또 가공 공정이잖아. 이거는 어딥니까? 전기, 전자, 웨이퍼에서의 공정. 그래서 이것도 공정은 다 어떻든 우리가 나온다. 그래서 이것도 그죠? 우리 뭐 1차에서도 나왔던 문제예요. 산화공정. 그죠? 그러니까 산화공정 다음에 감각액 도포, 노광 현상. 이거 뭐야? 감각액 도포, 노광 현상 요 세 가지는 뭐야? 사진 공정이라고도 하죠. 그죠? 사진. 그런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식각, 그 다음에 이온 주입, 화학기상 증착, 금속 배선, 자, 이런 거. 또 순서 뭐 어떻든 우리 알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. 오존 파괴 물질, 우리 ODS라 그러잖아. 대표적인 프레온가스의 대체 물질로 온실가스 배출량 보고 대상 물질, 우리 뭡니까? 요거 세 개잖아. 자, 그래서 이것도 그죠? 우리 너무 많이 했던 거라는 거죠. 우리 그 6대 우리가 온실가스 6가지가 우리 이거잖아. 이산화탄소, 그죠? 메탄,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? 아산화질소. 자, 요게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 불소화합물. HPS라 그랬잖아. 우리 HPS, HFCS, PFCS, SFU, 그죠? 요게 불소화합물인데, 지금 요거 OSD에 우리 문제에서 뭐야? ODS, ODS 갖다 OSD라며. 요거 그죠? 파괴 물질, 대체 물질이 얘잖아. 그죠? 그런 거 물어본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존 파괴 물질의 대표적인 프레온가스 대체 물질로 어떤 거냐? 해설에 수소 불화탄소, 수소 불화탄소, 과불화탄소, 육불화황 이런 게 나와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봤고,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는 뭡니까? 폐기물도 또 우리가 많이 공부했어요. 처리 과정에 따른 배출원에 해당하는 거 네 가지. 그죠? 그래서 우리 폐기물은 뭡니까? 매립하는 거. 결국 거기서도 동그라미 1번부터 4개 있었죠? 맨 처음에 매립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생물학적인 처리, 그 다음에 뭡니까? 하폐수 처리, 그 다음에 안 될 때 태워버려 이랬잖아. 그래서 소각 이런 것들이 우리 뭐냐면 처리 과정이죠. 매립, 생물학적 하폐수 처리, 그 다음에 소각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. 다음 내용은 무엇에 관한 설명인지 쓰세요. 자, 이것도 그죠? 우리 뭐야? 결론은 불확도잖아. 이 불확도도 그죠? 우리가 이것도 문제가 다 나왔던 거 아닙니까? 불확도 1차에서 또는 2차에서 다 물어본 겁니다. 기존에 다 물어봤다는 거예요. 불확도 순서 쓰라고 나오고, 여기서는 또 있는 거, 맞는 거 잡아내는 거 이런 거 했잖아요. 자, 그래서 보면 자, 측정값들의 범위 쭉 했을 때 어떻든 뭐야, 그냥 해설, 불확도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요거는 그 다음 문제를 보기 전에 그 뒤에 제가 이제 한 번은 보고 왔잖아요. 뒤에서 보면 204번, 204번 한참 가야 돼. 204번에 보면은 자, 우리 넘겨서 한번 보시자고요. 거기에 또 나와 있죠. 자, 요거 뭐냐 하면은 온실가스 측정, 불확도, 산정 4단계를 쓰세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것도 그죠? 우리 순서 알아야 되는 거죠. 나왔었죠. 요거는 또 2차에서도. 자, 그래서 보면 1단계는 사정 검토, 2단계는 자, 불확도를 추정하는 거. 자, 그 다음에 3단계는 합성 불확도 산정, 네 번째 4단계는 배출량 불확도 계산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요게 또 우리가 제가 가지고 있는 거가 혹시 또 이제 또 공부하시는 분이 수정 전 거를 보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써드릴게요. 그러니까 수정돼서 가면은 괜찮은데 기본서가 안 된 게 혹시 모르니까 불확도 4단계 그래서 맨 처음에 1단계는 뭐라 그랬습니까? 사정 검토. 제가 써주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그랬을 때 불확도, 우리 뭐냐면 추정이라 그랬단 말이죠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그랬을 때 합성 불확도 산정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배출량 불확도 계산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우리 이론, 그죠? 우리 실무에 우리 이론할 때 거기서도 해줬던 겁니다. 근데 여기 지금 다르게 돼 있는 게 있어서 혹시 해서 써드린 거야. 자, 이런 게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위쪽으로도 보면 불확도 문제가 201번도 보면은 201번도 같이 읽어주시는 게 좋지. 201번 보면 불확도 관리 중요성에 대해서 쓰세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 관리업체 목표 관리 측면에서 인벤토리 결과에 따라 인센티브하고, 그죠? 너 잘했어 하고 인센티브 줄 수도 있고, 아유, 너 아니야 그랬을 때 페널티도 준다라는 거지. 페널티를 부과됨으로 그 정확성을 확보하여야 하며 관리업체 간 인벤토리를 비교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형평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불확도의 관리 기준과 절차를 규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이런 얘기가 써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 불확도에 관한 걸 우리가 세 문제 있는 걸 한꺼번에 봤고, 다시 우리 앞쪽으로 와서 46번이에요. 46번. 페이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475쪽이야. 근데 변경될 수는 있을 수도 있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46번. 가로 안에 옳은 내용을 쓰세요. 이랬을 때 뭐냐 그러면 여러 가지 고급 전자산업. 우리 무조건 전자산업 나오면 뭐냐면 이거잖아. 불소화합물, 불소화합물. 그죠? 이 얘기하는 거잖아. 그래서 거기 써있죠. 답도 써있어요. 그러니까 불소화합물에 대한 거 설명하는 거잖아. 그래서 읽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47번 고형 폐기물 매립시설 중에서 침출수가 매립시설에서 흘러나가는 것을 막는 거. 침출수 물, 그저 오염된 거 막아나는 거죠. 방지하기 위해서 매립시설 바닥과 측면을 폐기물의 성질, 상태 등등을 고려해서 점토류 라이너나 토목 합성 수지 라이너 이런 것들이 우리 방수 잘 되는 거잖아요. 이거를 해서 운영하는 걸 뭐라 그럽니까? 얘가 관리형이잖아. 지금 우리 써있는 뭡니까? 관리형 매립시설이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 관리형에 대한 걸 얘기를 했는데 얘도 우리 뒤에 보면은 160번입니다. 뒤쪽에 이것도 같이 보는 거야. 160번. 160번 넘겨서 보면은 여기 또 나와 있죠. 자, 160번 괄호 안에 알맞는 걸 쓰세요. 이렇게 돼 있는데 보면은 가로에 하면서 뭐야? 답을 바로 보는 거야. 무슨 형이 있어요? 매립 관리형이 있고 차단형에 대한 거 물어봤지?
차단형에 대한 거 설명했잖아. 차단형은 뭐냐 그랬을 때 주변의 지하수나 빗물의 유입으로부터 폐기물을 안전하게 저류하기 위한 시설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쭉 읽고 나와있죠. 그러면서 그죠? 바람직하다 뭐 이런 것까지 써 있다라는 거죠. 자, 이런 게 뭐냐면 관리형, 차단형 있죠. 비관리형도 있죠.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하는 것들. 그래서 같이 이것도 우리가 봤습니다. 자, 그래서 다 쭉 읽어 주셔야 되고. 자, 그 다음에 48번입니다. 합성 소다회의 공업적 제법 세 가지를 써라. 자, 근데 여기서도 보면 우리 합성 소다회가 있는데 합성 소다회 공법이 있고요. 우리 뭐가 있습니까? 천연 소다회가 있잖아.